일월 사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어느 때였습니까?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견디기 어려울 때가 있었지요. 물론 제게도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넘기기 어려운 고달픈 삶이 계속되니까 사는 게 이렇게 힘들고 괴로운 것이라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런 생각이 자꾸 압박되니까 나중에 될 대로 되라는 식의 자포자기가 되기도 했었지요. 근데 그런 상황이 계속될 때 더 견디기 어려운 심적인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아무도 나와 함께하는 이가 없다는 그 고독한 절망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인생에 주신 가장 축복은 뭘까? 그건 바로 배필을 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형제도 부모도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은 쉽사리 오지만 부부는 죽음이 갈라놓기 전에는 대부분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자신과 함께하는 배필에게 진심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부부도 함께하지 못하는 상황이 부닥치게 될 때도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피상적인 신앙생활을 해온 그런 이들에게는 별 실감이 나지 않고 제 말씀이 시큰둥할지 모르지만은 아무도 함께할 수 없는 그런 극한적인 상황에 하나님의 은혜로 위기를 견뎌온 그런 이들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의미만큼 절실한 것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역대하 일 장 일 절에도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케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 같은 위대한 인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그건 어림도 없었다는 그런 역사의 기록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 팔 장 팔 절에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고 하나님 신탁을 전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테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절대적인 신뢰를 줌으로 해가지고 그 나라를 지탱할 수가 있게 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멸망 구렁텅이에 빠져서 구원을 갈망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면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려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고 말씀하셨다니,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인 우리를 얼마나 간절하게 생각하셨는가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야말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요 힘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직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했거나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참 허망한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버지 다윗 왕이 죽고 나이도 어리고 연약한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심히 창대케 하셨다는 이 말씀의 기록인데, 솔로몬 같은 그런 위대한 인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조성됐으니 하물며 우리 같은 범인들이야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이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휘권을 인계하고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도록 한 후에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면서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시라고 맹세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건 건성으로 할 일 없이 그냥 함께 그곳에 계시겠다고는 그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모든 것에 원하는 바를 이루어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네 인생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도록 간절히 바라고 요청하는 그런 기대에 부응하는 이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축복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자 하는 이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어쩌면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감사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이들에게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심으로 함께 하십니다. 주를 간절히 불러 찾는 이들에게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칠 절에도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함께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삶을 살아드리면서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요한복음 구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말씀하고 있고, 히브리 십일 장 오 절엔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그랬으니 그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고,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인지상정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시고 싶은 자녀가 있고 아무리 원해도 함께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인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철석같이 약속하셨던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은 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배반하고 떠나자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돌이키시고 바다에 모래알 뿌리듯이 세계 끝까지 흩어버리셨던 겁니다. 올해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해서 행하며 주를 사랑해서 기뻐하시게 하고 감사로 주를 섬기는 그런 이들이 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기꺼이 함께 하시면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취하게 해주시는 그런 행복한 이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